<laughs> 네, 9월 1일 출애굽기 새롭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미 아시다시피 여러분 묵상은 여러분 스스로 하시되 여러분 묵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나중에 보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시간이 없어서 먼저 보셔도 되지만 제가 큐티 영상을 찍을 때는 가능하면 공부하는 마음으로 좀 찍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의 여러 가지 배경이랄지 또 약간의 원어적인 부분들을 조금 추가를 해서 깊이 있고 좀 풍성하게 제가 공부하는 마음으로 또 큐티 영상을 찍을 거니까 혹시 이게 먼저 영상을 보게 되면 여러분이 묵상을 한 게 아니라 제가 묵상을 한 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묵상을 하고 난 다음에 아, 내 묵상이 얼마나 깊고 풍성한지 조금 확인하려면 그 다음에 영상을 이제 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9월에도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이제 배경, 구조, 줄거리, 배경과 특징들을 이제 보겠고, 제가 보니까 전체적으로 한 달 만에 이 출애굽기가 다 끝나는데 중간중간에 빠진 부분들도 좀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40장을 한 달에 다 큐티를 하려면 다 본문 전체를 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빠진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같이 한번 여러분 이번 학기도 묵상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은 출애굽기의 구조와 전체 줄거리인데 출애굽기는 모세 오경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모세 오경이라고 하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제 토라라고 불리우기도 하고 모세 오경이라고 불리우는 책이 이제 두 번째 책입니다. 영어의 명칭은 엑소도스라는 건데 이건 이제 70인역 헬라어에서 유래된 거죠. 근데 이제 조금 후에 이 헬라어 70인역이 번역되기 전에 히브리어 성경에는 셰모트라는 이름이 있어요. 히브리어 셰모트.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깐 이야기를 좀 하겠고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엑소도스, 출애굽, 탈출기 뭐 이런 것들은 아주 출애굽기에 우리의 인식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출애굽에 대한 어떤 개념은. 그래서 이 큐티 책에도 보면 출애굽기는 단순히 고대 근동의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민족이 애굽에서 자유를 찾아 떠난 이야기가 아니다. 출애굽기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서 온 우주와 오는 세대를 축복하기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실현되는 과정을 드러낸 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출애굽기의 첫 시작은 창세기에서 언급되는 인물 및 사건들과 관련된 이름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된다. 이 시작을 통해서 우리는 출애굽기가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 한 민족, 제사장의 나라와 거룩한 백성을 창조하시기까지의 여정을 다룬 이야기라는 것을 알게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출애굽기를 생각하면 출애굽, 애굽에서 탈출한 것들, 그리고 이제 홍해를 건너고 뭐 10가지 재앙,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건 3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왜 그러냐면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히브리어 성경, 원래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단 말이죠. 근데 그 히브리어로 쓰여졌을 때의 이 출애굽기의 원래 책의 이름은 셰모트예요. 셰모트. 이 셰모트라는 말은 이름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출애굽기는 이름들이란 제목이 있었어요. 자, 이름들이란 제목은 뭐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창세기에 언급된 인물들이나 이름들이 앞장에 소개된다고요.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6절에 보면 앞절에 창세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12지파의 이름들이 쭉 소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출애굽기를 이끌어가고 있는 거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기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왜 출애굽을 했느냐? 왜 출애굽을 했느냐? 애굽에서는 그 하나님의 이름들이, 하나님이 선택한 그 이름들이 종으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억압되어져 있었고 종이라면 그 이름이 제대로 드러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의 이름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름들이 이제 구약에 보면 12지파가 되겠고, 나중에 신약으로 가면 12사도가 교회의 중심이고 성경의 중심이잖아요. 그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의 이름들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기 위해서는 애굽에 있으면 안 돼. 종으로 있으면 안 돼. 어디로 가야 돼요? 가나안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출애굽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유가 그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의 이름들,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여러분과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나기 위함이라고. 그래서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이야기한 그 언약, 그 약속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중간 과정이라고. 중간 과정. 그래서 출애굽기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고, 원래 히브리어는 셰모트, 이름들이었다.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이제 그게 70인역으로 번역이 되면서 엑소도스라고 번역이 됐고, 그게 영어로 번역이 됐고, 그 영어가 한글로 번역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그냥 출애굽, 애굽에서 탈출하는 걸로만 되어 있는데, 왜 애굽에서 탈출해야 했느냐? 그냥 단지 불쌍해서 단지 종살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 누구에게 주어졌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각자 각자 이름들이 있는 정체성 있는 그 사람들에게 주어졌는데, 그게 종으로 있으니까 뭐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시내산에 도착하게 하시고 거기에서 언약을 주시고, 그 다음에 민수기 신명기를 넘어서 여호수아 서로 넘어갈 때 거기서 이제 가나안에 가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 시작점, 그 창세기에서의 약속의 시작점이 이제 출애굽기라는 거예요. 꽤나 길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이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 출애굽기를 두 부분으로 나누면 첫 번째는 1장부터 18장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은 19장부터 40장까지. 1장부터 18장까지가 사실 출애굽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나 19장부터 40장까지는 시내산에 도착해서 이제 그 이름들이 실질적으로 어떤 정체성을 가질 거냐라는 이야기란 말이죠. 그래서 두 번째 부분만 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도록 언약을 맺고 율법을 주시는 이야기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불순종을 반복하면서 서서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변모해 간다. 자, 이 19장부터 20장까지는 여러분 선택과 하나님의 선택, 그리고 하나님이 그 선택받은 그 이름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내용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선택받은 자가 어떻게 살 거냐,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 거냐가 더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는 선택을 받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야곱의 12 아들들이 선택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주셨죠. 구원을 주셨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선택과 구원보다도 더 중요한 건 선택받은 자로 어떻게 살 거냐, 구원받은 자로 어떻게 살 거냐가 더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게 19장부터 40장까지의 내용이거든요. 자, 선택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았어요? 종으로 살았죠. 애굽에서. 근데 그 종에서 출애굽 시키셔서, 그러니까 출애굽이 목적이 아니라 더 큰 목적은 선택받은 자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답게 사는 거고, 구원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것을 위해서 출애굽을 한 거죠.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건 1장부터 18장이 아니라 19장부터 40장이 사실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큐티책 뒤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시작뿐 아니라 그 중간과 마지막 완성까지도 오직 믿음의 순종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확실하게 알게 한다. 그러므로 출애굽기는 정체성뿐만 아니라 그 정체성을 가진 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건가, 여기에 대해서 삶의 현장 속에서 보면 순종도 있고 불순종도 있고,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셨을 때 모세는 5번이나, 우리 이제 큐티 할 때 보면 나오겠지만 5번이나 불순종하게 됩니다. 자기 못 가겠다는 거예요. 애굽으로 못 가겠다는 거예요. 지도자 못 되겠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그 과정을 만들어 가시는 거고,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한 이후에 계속해서 대략 한 10번, 모세오경 전체 보면 10번 이상이나 불순종하고 하나님 원망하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는 내용이 출애굽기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출애굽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만, 그러나 사실 실상 출애굽기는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이름들이라는 제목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름들이라는 건 뭐예요? 이름이라는 건 정체성이죠. 정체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종으로 이름 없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정체성을 출애굽기는 사실 이야기하고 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크리스찬들이잖아요. 그러나 그 크리스찬들의 이름이 오늘 아주 땅에 짓밟혀져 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고. 이건 선택과 구원의 문제를 넘어서 선택받은 자가 어떻게 살 거냐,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 거냐, 여기에 이제 핵심은 율법이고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에 어떻게 될 거냐, 이 내용을 출애굽기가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이름이 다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란 정체성을 출애굽기를 우리가 묵상해 가면서 잘 깨달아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큐티 책을 사시면 좋아요. 큐티 영상을 혹시 보시는 분들은 요즘 각 캠퍼스에서 지구에서 큐티 배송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가지고 같이 9월, 10월 출애굽기 묵상 여러분과 함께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갑시다. 아, 와우.